안녕하세요. 풋볼 다이렉트입니다. 오늘은 그라운드 위 경쟁 상대를 압도할 추진력과 견인력을 경험할 수 있는 푸마 울트라5 프로 케이지 SMU 터프화 실착 리뷰 영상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착화감입니다. 첫 착용 시 느낌은 upper의 변화가 잘 느껴지도록 설계된 것으로 보였습니다. 전작과 비교하여 단단해진 느낌의 upper는 유연함이 더해졌고 터프화 자체가 여유로운 fit으로 제작되어 발볼이 넓으신 분들도 어느 정도 착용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toe box는 비교적 낮게 제작이 되었고 파워테이프의 기술력으로 인해 발 뒤꿈치부터 발을 전체적으로 fit하게 잘 잡아주는 느낌이 굉장히 만족스러웠습니다. 두 번째, 접지력입니다. 저희는 터프화를 구매하였고 다소 낮은 인조잔디 구장에서 실착을 해보았습니다. midsole에 적용된 프로폼 라이트 기술은 가벼우면서도 쿠션감을 더해주어 발의 중족부 및 전체적으로 큰 이슈 없이 좋은 체감을 보여주었습니다. outsole stud는 길쭉한 모양의 다이아몬드 형태로 구성되어 있는데 이는 방향 전환 시 즉각적인 반응을 보이며 파워테이프의 안정적인 지지를 통해 민첩한 움직임이 가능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세 번째, 터치입니다. 경량 mesh 소재의 upper 위 그립 컨트롤 프로 기술이 적용된 제품으로 볼 컨트롤과 드리블 시 다양한 퍼포먼스를 제공해 주었습니다. 볼 컨트롤 시 야들하고 얇은 upper가 볼을 튕겨내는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었고 이는 정교한 볼 컨트롤을 위해 더욱 신경을 써야 하는 부분이었습니다. 드리블을 시도했을 때에는 전체적으로 가벼운 무게로 빠른 스피드의 드리블이 가능했고 upper 위 그립 컨트롤 프로 기술로 인해 볼을 안정감 있게 터치할 수 있었습니다. 네 번째, 킥입니다. upper의 단단함이 킥을 할 시에 많은 힘을 실어주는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또한 낮은 toe box로 인해 킥을 할 시 볼의 깊은 부분까지 터치가 가능했습니다. 단 앞서 다양한 퍼포먼스에는 느껴지지 않았지만 전작과 동일하게 많은 킥을 시도했을 때 발 뒤꿈치의 들썩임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heel cup 내부의 쿠션과는 별개로 발 뒤꿈치를 잡아주는 느낌이 부족하다고 생각되었습니다. 다섯 번째, 슈팅입니다. 얇고 단단한 upper가 슈팅에서도 많은 힘을 실어주는 듯 했습니다. 볼과 발의 일체감이 뛰어나 슈팅 시 맨발로 슈팅을 하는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었고 감아차는 슈팅에서는 upper의 그립 컨트롤 프로 기술이 볼과의 마찰력을 증가시켜 회전력이 좋은 슈팅을 가능하게 했습니다. 마지막 총평입니다. 저는 발길이 260mm, 발볼 102mm로 260mm를 신고 실착 리뷰를 해보았습니다. 전작에 비해 단단하면서도 유연해진 upper와 여유로워진 발볼 및 사이즈로 다양한 족형의 여러분들께 추천해드릴 수 있는 제품으로 생각됩니다. 다만 구매하실 분들은 꼭 매장을 방문하시어 실착을 해보신 후 구매하시는 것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푸마 울트라5 프로케이지 SMU 터프화 버전 실착 리뷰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실착 리뷰는 저의 개인적인 취향과 실착 느낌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구매에 있어 참고만 해주시기 바랍니다. 풋볼 다이렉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